삼성 SSD 외장하드 발열, 손찜질기 수준일까? 휴대용 손마사지기와 비교 분석. 5위입니다. BRUNO 손마사지기로 따뜻한 휴식을, 공기압과 온열 기능으로 지친 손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 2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따뜻한 온열 손 마사지기로 손의 피로를 풀어보세요. 손가락 분리형 설계로 더욱 시원하게, 손목까지 완벽하게 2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힐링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운 곰돌이 찜질기로 따뜻한 손을 만들어요. 39% 할인된 가격으로 포근한 온기를 느껴보세요. 무선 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2위입니다. 따뜻함으로 손과 손목 피로를 풀어주는 큐오닉 핸디팟. 손가락 하나하나 섬세하게 찜질 효과까지 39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Biad 손찜질팩으로 손의 활력을, 냉온찜질, 아이싱까지 한 번에 놀라운 59% 할인가로 지금.